안녕하세요, 요리구라킹입니다. 제가 3개월 전에 유튜브를 열심히 하겠다고 했는데 영상을 안 올린 지 3개월이 되었네요. 저는 정말 거짓말쟁이입니다.
니네 거짓말쟁이야? 새끼들아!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하지 않습니다. 이건 다 여러분 탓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열심히 안 봐줘서 제가 의욕이 안 생겨서 그런 겁니다. 아시겠어요? 앞으로 제가 열심히 할지 안 할지는 전부 다 여러분께 달려 있습니다. 신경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소울푸드라고 들어보셨나요? 보통 영혼을 울리는 요리라고 생각하실 텐데 사실 소울푸드는 미국 남부에서 노예제도를 통해 태어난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전통 요리의
어쩔 시크릿 쭈쭈 리미티드 에디션.
네, 뭐가 중요한가요? 여튼 오늘은 저의 소울푸드 중 하나인 돼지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돼지찌개를 들어보셨나요? 보통 돼지찌개라고 하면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생각하실 텐데 제가 오늘 요리할 음식은 김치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제 말투만 들으신다면 서울을 한 번도 벗어나지 않는 born to be 서울사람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 킹받네.
제가 살던 곳에서는 유명했던 와촌 돼지찌개라는 곳의 레시피를 완벽하진 않지만 모방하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촬영을 계속했는데 안 찍혔어요. 일단 양파 반 개랑 대파 한 대를 썰어 주시면 돼요. 마늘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마늘들을 으깨서 잘게 다져줍니다. 고추 5개도 썰어서 마늘과 같은 그릇에 담아줍니다. 재료 손질은 끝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앞다리살 300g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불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고기를 전부 다 냄비 위에 올려줍니다. 저는 푸짐한 걸 좋아해서 사온 고기를 다 올렸습니다. 고춧가루 3숟갈과 간장 3숟갈을 넣어줍니다. 썰어놓은 파랑 양파를 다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강불로 불을 세게 올려줍니다.
시판용 사골 육수를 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만 넣어주고 모든 재료를 섞어줍니다. 사실 원래 돼지찌개는 양파가 들어가지 않고 쑥갓과 당면이 들어가는 게 보통인데 왜 그 두 개가 들어가지 않냐고요? 당면은 집에 없고 쑥갓은 살려면 너무 많이 사야 돼서 제가 좋아하는 양파로 대체했습니다. 왜? 뭐요? 적당히 끓었다면 준비해놓은 마늘과 고추를 넣고 또 잘 뒤섞어줍니다. 생각보다 색깔이 안 나와서 고춧가루를 더 넣었습니다. 계량은 잘 모르겠는데요. 이제 남은 사골 육수를 모든 재료가 다 잠길 정도로 넣어주고 센 불로 계속 끓여줍니다. 인스타에 자랑할 사진도 찍어줍니다. 제가 본 돼지찌개는 사골 육수가 아닌 좀 더 맑은 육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김치찌개보다는 맑은 느낌이 있습니다. 저는 사골 육수를 넣었기 때문에 그 농도를 물로 맞추었습니다. 이제 팔팔 끓기만 하면 돼지찌개 완성입니다. 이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비슷한 맛이 나네요.
적인 수비행위라고 보지
지금까지 요리돼지 킹이었습니다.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살법! 안녕히 가살법 받아치기!